여러분 한 시간 동안 주님이랑 잘 노셨나요?
네, 아멘.
지성소의 예배는 뭐냐면 주님과 1대1로 만나는 것입니다.
아멘.
예전에 구약시대에는 우리가 절대 하나님을 1대1로 만나지 못했죠. 우리 제사장을 통해서 죄 문제를 해결하고 했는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신 뒤 지금 신약시대는 우리가 정말 주님의 임재 가운데 깊이 들어가면 그곳에서 주님을 우리가 1대1로 만날 수 있습니다. 자, 주님과 저는 어디 어디가 주님이랑 캠핑도 가보셨나요, 여러분? 저는 주님이랑 캠핑도 가봤습니다. 폭포수가 막 흐르는 데서 돌멩이가 많은데 거기서 주님이랑 막 제가 너무 힘들어서 지쳐가지고 있으니까 주님이 제 앞에서 계속 개다리 춤을 추시면서 <laughs> 삼겹살도 구워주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주님은 나를 너무나 잘 아셔서 그렇게 좀 먹는 것도 주고 어디 즐거운 곳에 데리고 가고 이러면 제 기분이 풀릴 거를 아시고 그리 데리고 가서 삼겹살도 구워주시고 막 개다리 춤도 추어주시고 저 깜짝 놀랐어요. 정말 주님이 그렇게까지 하실 때. 그리고 또 바다를 봤는데 바다가 코팅된 것처럼 물이 반짝반짝반짝해요. 그러니까 물이 코팅된 거 어떤 느낌인지 알죠? 그러니까 천국의 바다는 막 그 물이 코팅된 것처럼 반짝반짝해요. 너무너무 아름다웠어요. 이렇게 똑똑똑똑 떨어지는 것처럼. 시냇물도 그랬고 꽃들도 보면은 뭔가 이렇게 그냥 반짝한 뭐를 이렇게 씌워놓은 것 같아요. 씌워놓은 것처럼 너무 예쁘고 그 향기는 정말 이 땅에 없는 향기, 말할 수 없는 향기, 너무너무 그 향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와, 천국이 이렇게 아름답구나. 그러니까 그거를 영으로 다 봤어요. 찬양 속에서. 찬양하면서 막 깊이 주님과 1대1 만나면은 찬양 속에서 그 꽃향기가, 나는 누가 향수를 뿌렸나 막 주위 사람들을 살펴봤거든요. 근데 아니야. 그 꽃향기는 그냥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오는 향기더라고요. 그 향기 정말 그 천국의 이 모든 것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우리 사부님이 그러시더라고. 별이 뭐 몇 개라고요? 별이, 우주의 별이 몇 개라고요, 사부님?
수천조.
수천조 중에 이 지구만 생명이 있는 거야. 생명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정말 아버지의 그 크신 능력이신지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거죠. 어떻게 이 지구가 정말 동그랗게 생겼는데 우리는 그냥 다 땅도 여기 있고 일산도 여기 있는데 지구가 이렇게 동그랗게 돌아가면서 이게, 예?
돌아가면서 지금 굴러가고 있다는 자체가 너무 신기하고 이 모든 것. 그리고 공기가 없으면 우리는 죽잖아요. 근데 공기도 맨날 그냥 주시고 산소, 질소도 조금만 부족해도 터지거나 숨 막혀서 죽거든요. 근데 그것도 그냥 매일 매일 그렇게 딱딱 맞춰서 하나님께서 주시고 정말 너무 신묘막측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시편에 보면 하나님이 홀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신다라는 그 말씀 듣고 제가 그 말씀을 읽으면서 엄청 울었거든요. 하나님 정말 혼자, 저는 조금만 외로워도 외롭다고 막 징징대고 빨리 남자친구 달라고 그러고 막 이랬었는데 세상에 홀로서 혼자 이 세상 모든 것 만물들을 운행하시려고 홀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가 지금 내 앞에 닥쳐있는 문제, 내 눈앞에 있는 문제 이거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정말 주님의 그 능력과 주님의 행하시는 모든 일들을 바라보면 정말 이 땅에서 내가 겪고 있는 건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정말 그 깊은 속에 들어가서 오늘 또 왜 깊은 곳에 물을 던져, 그물 던져. 그러니까 깊이 묵상을 해보고 깊이 주님의 그 깊은 깊이의 속으로 들어가다 보면은 이 땅에서 우리가 정말 힘들 게 하나도 없어요. 정말. 근데 우리는 또 하나님께서 그걸 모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이제 훈련을 하시죠. 하나하나 훈련을 하시면서 믿음을 주시고 또 하나님을 신뢰하게끔 이끌어 가십니다. 그러면서 믿음이 쌓입니다. 근데 그 자리에서 우리가 주저앉아 버리고 정말 그 능력의 하나님, 못하실 일이 없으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지 못하고 그냥 환경 바라보고 눌러 앉아버리면 그 살아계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 얼만큼 크신지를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냥 내 눈앞에 보이는 이것만큼인 줄 알아 우리는. 근데 하나님은 어마어마해요. 그냥 물길을 그냥 어디서 열지 몰라. 하늘문 그냥 활짝 여셔버리고 그냥 어디서 어떻게 물길이 들어올 건지 어디서 어떻게 무슨 일이 일어날 건지 모른다니까요. 정말 정말 부자가 되고 싶은 분들은 가난한 자, 약한 자, 그리고 이 성물 교회에 많이 헌금을 하시면 하나님이 쏟아 부어줘요. 그러니까 물질에 대한 성경의 말씀은 막 몇천 가지가 있는데 뭐 경건이나 믿음 이런 말씀하고 몇 배가 더 많이 있어요. 가난한 자를 도우면 그건 하나님께 네가 구워주는 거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갚아주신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또 요번에 이제 그 김희진 간사 그 잠깐 들으면서 정말 놀랬던 게 그분이 그냥 뭐 시청에서 예배를 드려라. 그래서 몇천 명을 모여서 드렸는데 그런 일. 그리고 가난한 자를 돕겠다. 그러니까 그분은 네가 돈이 생기면 뭐 할래? 그랬더니 대학교 때인가 그때도 이제 친구 아버지가 미천을 대줘가지고 막 사업을 크게 했었거든요. 했는데 세상 방식으로 하다가 망해버렸거든요. 그래서 50억이란 빚을 졌고, 그리고 나서 성경은 많이 알았지만 성령 체험을 못 하셨어요. 그래서 50억이란 빚을 지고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직접 성령 체험을 하게 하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구나. 정말 바다에 미역 한 개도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오는구나. 우유가 없어서 있었는데 누가 우유를 갖다 놨더래. 그러니까 그런 우유 갖다 놓는 거 뭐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구나. 성령님이 지금도 살아계시구나. 이걸 느끼면서 체험을 하시면서 이분이 이제 점점점 믿음이 커지시면서 또 어느 분이 미국에서 정말 허름한 분이 오셨더래요. 근데 그분이 오셨다가 물질이 생기면 뭐 할 거냐 그래서 저는 가난한 사람들을 도울 거다. 그랬더니 한 3개월인가 있다가 그분이 뭔가 제약회사를 그러니까 그냥 주셨대요. 그러니까 어떻게 여실지 몰라. 그래서 저도 요번에 정말 제가 7년 동안 했었죠. 제가 7년 동안 혼자 살면서 그리고 이제 사부님 만나면서도 계속 7년 동안 그 일을 키우기를 했었는데 눈에 보이니까 환경이. 그러니까 믿음을 자꾸 하나님 키우시려고 하는데 저는 제 힘으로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 그냥 마이너스인데 딱 마이너스. 그래서 제 힘으로, 그리고 시간이 남으니까 계속 이제 일할 때가 있고 또 그만둬야 될 때가 있는데 계속 일을 했는데 이제 올해부터 계속 하나님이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했는데 저는 이제 눈에 보이니까 그거를 내려놓지 못하고 그냥 계속 했었어요. 근데 너무 바쁘니까 또 못하고 그러다가 못하다가 다시 일을 시작하려고 하니까 일이 없어. 그냥 나갔다가 그냥 헛수고고 시간 낭비더라고요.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 시간이 그냥 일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과감하게 이제 다마스를 팔아버렸는데 그거 가지고 이제 판 거 가지고 한 달 살았어. 그리고 또 한 달 살고 나니까 또 앞이 보이는 거야. 이제 이 환경이 보이는 거야. <laughs> 그래서 목사님도 똑같아요. 믿음이 하나님이 이렇게 키워가셔. 그래서 또 제가 또 일을 나갔죠. 일을 또 카니발 가지고 한두 개라도 하려고 가는데 일이 없어. 기름값도 안 나와. 너무 아까워. 시간만 낭비야. 그러면서 또 갔는데 무슨 유턴 차를 따라갔더니 유턴 뭐라 그래? 그 위반이라고 7만 원 벌었는데 8만 원 나와. 막 이렇게 자꾸 그러면서 또 어느 공장에 갔는데 그 천막에 있었는데 그 쇠가 있었나 봐요. 거기를 싹 긁어가지고 그걸 고치는데 또 45만 원 들어야 된대. 그러니까 배보다 배꼽이 크고 계속 사인을 주시는 거야. 하나님 너 하지 마. 나 경고야. 너 하지 마. 아예 알았어요. 그리고 근데 목요일날 제가 이제 선포를 했었거든요. 그게 몇 달 전에. 내가 손이 짧으냐? 내가 하늘문을 연다. 근데 그게 저한테 주신 말씀이었더라고요. 계속 귀에 막 제가 산에 가는데 계속 그가 들려. 계속 제 귀에. 내가 손이 짧으냐? 내가 하늘문을 연다. 그래, 에이 모르겠다 그러고 그냥 그리고 이제 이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 지금 내가 너무 갈급한 거는 이 사역을 해야 되는데 정말 능력을 주셔야 되고 정말 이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그분을 믿고 그분이 오시면 여기서 정말 모든 것들이 치유가 풀어지고 능력이 풀어지는데 계속 기도를 해도 해도 이런 것들이 지금 목요 집회도 하라 그래서 했고 했는데도 뭔가 오셨는데 눈에 보이는 치유는 없는 것 같고 치유가 있긴 있었어요. 계속 다리가 막 혹이 이렇게 났었는데 싹 나서버렸다고 그분이 또 간증도 하셨고 있었는데 또 이제 저는 그걸 바라봤죠. 큰 거, 그냥 일어서는 걸 바라봤는데 그런 기적도 없고 1년이 지금 넘었는데 그래서 막 낙심이 되고 이랬었는데 그 기도만 계속했죠. 하나님, 이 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풀어지게 해달라고 그냥 말씀만 계속 보고 계속 기도만 그 기도만 했어요. 그 환경을 안 쳐다봤어. 그냥 아예 될 대로 되라고 안 쳐다봤어. 근데 사부님이 뭐 이렇게도 뭐 이제 그거는 이제 우리 방식으로 했죠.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해서 그냥 안정되게 있으니까 그냥 계속 말씀에만 치우치고 사역에만 치우치고 계속 그러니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만 계속 했었어요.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팍 열어버리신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어제 하루에 그냥 전혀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제가 꼭 버는 만큼, 제가 한 달에 버는 만큼 그냥 퀵으로 해서 버는 만큼 딱 주시는 거야. 그래서 와, 하늘문을 연다고 하시더니 저는 그걸 위해서 기도 안 했거든요. 뭐 물질을 달라, 뭐 얼마가 부족해요, 뭐 이런 거 기도하지 않았고 그냥 신경 안 쓰고 계속 이 사역을 어떻게 해나가야 되나, 그리고 어떻게 또 이끌어내야 되나 막 이렇게 계속 기도하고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심을 보여야 되고 막 이런 기도만 계속 했고, 그러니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 그 기도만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 그 말씀이 이루어졌죠. 내가 하늘문을 열겠다고 했던 말씀이. 그러니까 내가 그 말이 딱 들어오니까 이제 걱정이 안 되는 거죠. 이제 던져버렸잖아요. 제가 그 말씀에다가 이 환경을 그 말씀에다 던져버렸어. 내가 손이 짧으냐? 내가 하늘문을 연다. 아, 그렇게 하셨으니까 알아서 하세요. 던져버리고 염려를 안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깊이 들어가야 돼요. 말씀 속에 깊이. 이렇게 말씀을 붙잡지 않으면은 그냥 주님 믿습니다, 허공에다 대고 믿습니다, 믿습니다가 아니라 뭔가 말씀을 하나 딱 붙잡고 그 말씀에 믿는 거예요. 그 말씀을. 그리고 그 말씀이 생명이 돼서 이 환경으로 나타나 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자들이지 환경 보고 사는 자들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환경 보면 우리는 맨날 쓰러져. 그러니까 믿음으로 말씀을 믿는 거예요. 말씀, 생명의 말씀을 왜 주셨어요? 그 말씀을 믿고 계속 그 말씀으로 이 환경을, 맨날 제가 하는 소리죠. 환경을 그냥 쳐내버리고 무시해버리면 그 환경이 와버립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그리스도인의 삶은 뭐래요? 떡으로만 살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그랬잖아요. 말씀으로 사는 걸 훈련하시려고 우리를 가난하게도 하시고 또 힘들게도 하시고 뭐라 그랬어요? 신명기에서 너희들이 신발이 해하지 않게 하실 거다고 하셨고 너희들을 굶게도 하셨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런 환경 가운데서 니네가 말씀을 붙잡고 이겨내는지 아니면 그 환경 보고 쓰러져 넘어져 버리는지 이걸 알게 하시려고, 보게 하시려고 그래서 훈련을 하십니다. 우리를 말씀으로 하나하나. 그래서 말씀을 그냥 많이 읽었어도 한 개라도 딱 나한테 오는 말씀이 있으면 그거 붙잡고 계속 선포하세요. 그러니까 말씀이 일을 하는 거지 환경이 일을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너무 감사했어요. 제가 산에 갈 때마다도 아침마다 이제 저는 그때 일할 때문에 막 산에를 못 가잖아요. 가고 싶은데 못 갔단 말이에요. 근데 산에 가면서 너무 감사하다고, 하나님 산에 갈 수 있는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행복하게 살게 하시려고 나를 일을 하지 말라고 하셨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산에 갔다 와서 또 이제 교회에서 또 계속 기도하면서 또 말씀 또 연구하고 그러면서 또 어떻게든 이 생명의 말씀들을 먹이려고 우리 성도들에게. 그리고 이 성도들도 달라지는 게 눈에 보여요. 다 눈에 보이니까 너무 감사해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이 생명의 말씀으로 인해서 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막 뭘 특별하게 뭐를 섬겨준 거라 뭐 이런 게 없잖아요. 그냥 말씀에, 생명의 말씀이 선포될 때 이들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들이 사역에 임할 때 그리고 달라지는 거고, 이렇게 하늘나라 사람으로 거룩하게 달라지면서 주님을 믿고 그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들로 우뚝 선다는 그 자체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환경, 지금 주신 환경은 나를 돌아보셔야 돼. 왜 이 상황을 나에게 주셨을까? 이 환경을 나에게 주셨을까? 나를 돌아보고, 그러니까 네가 아니에요. 네가 아니야. 네가 잘못된 게 아니라 나예요. 나. 하나님은 나에게 초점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을 나한테 왜 붙였을까? 이렇게 힘들게 하는 사람을 나에게 왜 붙였을까? 그러니까 나를 돌아보고 빨리 내가 하나님이 원하는 자로, 거룩한 자로 빚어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빨리 깨달아 버려요. 그러면은 고난이 짧아집니다. 근데 그거 그냥 막 저 사람 치워달라고, 저 사람 치워달라고 절대, 그럼 다른 데 가면 또 그보다 더 심한 사람 만나요. 그래서 내가 훈련이 되길 하나님 원하시기 때문에 빨리 내가 달라져 버렸는데 생각구를 바꿔버리고, 그냥 오늘 우리 전도사님이랑 오면서 얘기하는데 우리 세대가 가운데 껴서 샌드위치 세대가 굉장히 힘들다는 거야.
우리 자녀 세대는 그냥 몰라. 그냥 감사함도 모르고 맨날 불평불만이 많아. 지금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너무 행복한 세대인데 이 세대는 그냥 그렇게 많은 것들이 주어지고 있는데 풍성한데도 맨날 불평불만이 많고 싫다 그러고 뭐 결혼도 안 하고 뭐 다 힘들어해 다. 응? 그리고 우리 부모 세대는 또 우리한테 또 막 그러지. 그러니까 우리 샌드위치 세대다. 그래서 그거 감사하라고. 우리 하늘의 상급이 얼마나 큰지 아냐고. 하늘의 상급이 우리한테 엄청 크다. 그랬더니 아 그러네요. 그러면서 마음이 갑자기 지옥에서 천국으로 바뀐 거야. 막 너무 힘드신 바 막 그게 막 이렇게 눌려가지고 막 위에서 누르지 밑에서 막 누르지 하니까 힘드셨나 봐 되게. 근데 아 내가 상급이 크네요. 그러면서 갑자기 기뻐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종이 한 장 차이야. 생각을 이렇게 바꿔요. 하나님의 생각으로. 그러면 날마다 우리가 천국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쟁취하는 게 우리가 천국 열쇠를 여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닥치든 내가 천국 열쇠를 열면 나는 거기서 천국에 임할 거고, 내가 지옥문을 열면 그곳은 지옥이 돼버려요. 그래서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 우리 가정도 뭐 맨날 좋은 일만 있으라는 거 없잖아요. 환경은 뭐 좋은 일 나쁜 일 여러 가지 일들이 막 터져요. 막 살다 보면 인생이란 건 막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야. 살다 보면 나쁜 일들이 더 많이 터져요. 근데 그 나쁜 일이 터졌을 때도 내가 어떻게 반응하냐에 따라서 천국이냐 지옥이냐에 달려있거든요. 그래서 그 가정을 천국으로 만드는 건 나에게 달려있습니다. 우리 사부님도 아마 예전의 삶과 지금의 삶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은 지금 아마 굉장히 천국의 삶을 살고 있을 겁니다. 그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아멘.
우리 가정을 그렇게 천국으로 먼저 한 사람이 열다 보면 다 이렇게 동료가 돼요. 그리고 그렇게 또 물들어가. 그래서 똑같은 말을 하게 돼. 그래서 달라져. 보면 그네도 보면 처음 올 때랑 완전 달라지고 막 불안해하고 힘들어, 막 불안해하고 막 이렇게 그랬던 것들이 좀 이제 많이 편안해지고 말이 달라지고, 주님이 그러셨나 봐요. 얘도 이제 그런 것들이 버릇처럼 말이 나와요. 이제 뭔가 일이 터지면. 그러니까 그거는 한 사람이, 가정의 한 사람이 천국의 사람으로 살면 그 가정은 천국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내가 먼저 지금 나를 택하셨잖아요. 나를. 그러니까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뭐 어디를 간다 그래, 뭐 이산지를 나에게 달라고 그랬잖아요. 그 완전히 험한 삶, 그 험한 가정에 나를 보내달라 이거야. 거기서 내가 천국을 만드는 거죠. 내가 만드는 거지 환경아 바뀌어라, 네가 바뀌어라가 아니라 내가 바뀌면 완전히 다 달라져 버립니다. 그래서 내가 먼저 바뀌는 그런 삶을 살면은 정말 이 땅에서 힘들 게 하나도 없고 모든 내가 어디를 가든지 그곳이 천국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그거를 쟁취하시고 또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고 말씀을 믿고 따를 때는 모든 것들이 다 옵니다. 내가 생각하는 길로 오지 않아요. 절대.
절대 생각지도 않은 길에서 왔어. 정말 깜짝 놀랐어. 지금 깜짝 놀랐어. 그만 우리 그랜도 팔짝팔짝 뛰고 그래서 막. <laughs> 그렇게 하나님이 하늘 문을 여십니다. 그냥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으시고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믿고 그냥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아멘.